오, 여기 사진 한번 찍자.
버들마을.
아니 앉아도 그냥
이거 일단 앉아봐. 아니, 그거 손만 올리고 있어. 그렇지, 그대로 있어.
쿨한데? 아무 소리도 안 나?
옛날에 교통사고가 났는데
응.
교통사고가 아니 그 여기 화재가 났는데 여기 이 마을이
응.
그래서 그때 사고를 당한 어르신들이 걷는 모습이 뒤뚱뒤뚱 펭귄 같다 그래서 붙여진 마을 이름이 펭귄 마을이래.
응. 응. 응.
장독대를 저렇게 펭귄 모양으로 해놔. 귀엽다.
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보면 또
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어.
상처받아.
이게 뭐지?
불쌍해. 불쌍.
이게 꼭 전주 한옥마을 같다. 어디 가요?
자기야, 여기 골목 이름이 뭔지 알아?
몰라?
안 시시한 골목.
아니, 시시한 걸로?
응. 시시하지 않은가 봐. 어, 예쁘다. 이게 골목 끝이야, 이게?
저쪽으로 갔어야지.
아니, 골목이라고 하면 이게 이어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저 끝을 직진했었어야 되는데, 이거?
아. 혼자서는 못 살아. 아, 근데 그냥 딱 보면 잡동사니 막 다 갖다 놓은 골목 같지 않아?
응. 응.
그냥 아무거나 막 다 갖다 놓은 뭐 티비 뭐 이런 거요.
옛날 거.
이런 거 어렸을 때 집에 있었어, 이런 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어릴 때쯤 하나씩 다 집에 있었는데, 이거 라디오 봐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씨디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이건 조금 신형이다.
불량식품이야.
응.
학교와 문방구 이런 거 팔았는데.
와, 아폴로 오랜만에 본다.
헉, 진짜. 공중전화야?
응. 옛날 공인데.
내가 오는 걸 어떻게 알고 비가 오고. 얘 누구지? 아, 여기 비티에스 골목 있다고 그랬어. 이게 비티에스인가 봐. 난 비티에스를 잘 몰라서. 걸어요. <laughs> 귀여워. 살피고 멈추고.
응? 아까 그 골목 아닌가?
맞아.
이게 다야? 끝이야?
응.
이게 끝이야?
그런 거 같은데?
어? 이게 뭐야? 이건 뭐야? 재활용품으로 했네. 캔으로. 아니, 아우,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?
철수, 철수.
이게 끝이야?
응. 응, 끝이야.